원격 수업 시간에 가끔 가다가 과제를 제출할 때 특히 노트 정리를 찍어서 제출하세요. 아니면 수학 시간에 풀이 과정을 찍어서 제출하세요. 이런 과제를 부여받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우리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고 또 센스 있는 온라인 과제 제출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경우에는 풀이 과정을 이미지 파일로 제출하세요. 이렇게 과제를 부여하는데요. 학생들은 대부분 일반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서 제출하기를 합니다. 그런데 교사 입장에서는 깜깜해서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럴 때마다 다시 제출해 주세요 라고 피드백을 해주는데요. 학생들 입장에선 답답할 거예요. 왜냐하면 집에 스캐너도 없고 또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제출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는데 그 방법을 살펴보면은요. 먼저 첫 번째로 휴대폰 앱 있죠. 거기에서 캠 스캐너를 다운을 받습니다. 두 번째, 과제를 찍습니다. 세 번째, 곡선 부분이나 틀어진 부분들을 보정합니다. 사실은 화면에서 우리가 터치를 해서 그 부분에서 약간 찌그러져 있다, 아니면은 곡선이 돼 있다, 그런 경우에 손으로 약간 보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방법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3번 곡선 부분, 틀어진 부분을 보정한다. 이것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공유 버튼을 누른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냥 PDF나 눈에 보이는 대로 찍기를 하는데요. 사실은 선생님들이 원하는 파일 형식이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JPG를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면 안 보이면 확대해서 자꾸 볼 수 있고, PDF의 경우에는 다운을 받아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선생님은 JPG가 좋아요. 그런데 다른 선생님들은 JPG로 내세요, PDF로 내세요, 여러 가지 방법들로 제시를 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선생님이 원하시는 그런 형식으로 공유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노트나 A4 등 필기한 내용을 제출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 따라서 우리 온라인 과제 제출할 때 좀 깔끔하게 하고 싶다, 아니면 선생님이 좀 잘 보였으면 좋겠다 하는 경우에는 이런 스캐너 같은 앱을 많이 활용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예요. 내가 깨끗하게 냈다, 아니면 보기 좋게 냈다, 이렇게 하겠지만 가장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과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선 성실하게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과제에서 요구하는 게 무엇인지 체크를 해서 모두 다 들어갈 수 있게 먼저 작성을 하시고요. 두 번째, 평가자 입장에서 잘 보이지 않는 과제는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보이지 않으면 사실 평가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렇다고 선생님들이 보기 좋다 라고 해서 점수를 막 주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대충 순번을 매겨보면 깔끔한 과제보다는 내용이 알찬 과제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내용이 알찬 과제보다는 깔끔하고 내용이 아주 알찬 과제가 더 좋겠죠. 자, 그래서 평가자가 요구한 파일 형식에 맞춰서 과제를 제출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전국적으로 우리가 구글 클래스룸을 활용하는 그런 플랫폼을 쓰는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출을 할 때 선생님들께서 과제 부여할 때 파일 형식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여러분이 그냥 여러분이 하고 싶은 파일 형식으로 저장한 다음에 학교에 전화해서 선생님 저 안 돼요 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과제 제출이 안 된다고 연락을 바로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파일, 여러분들이 만든 그 파일의 종류가 도대체 무엇인지 그런 파일의 형식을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가 좀 더 효율적으로 보기 좋게 그리고 센스 있게 선생님들이 나의 과제를 잘 평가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물론 이렇게 찍어서 제출하는 게 다는 아닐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이 찍어서 제출하는 이 방법을 먼저 하나 터득해 둔다면 다음번에 훨씬 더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왓쌤이었습니다.